음, 자, 바깥으로 돌리기.
말씀해주신 것처럼 트란 선수는 확실하게 테이블 적응을 마쳤다고 보여집니다.
A조 일 위로 바로 십육 강 직행을 했었고요.
무려 야스퍼스와 산체스, 디온 넬린 선수가 속한 조였어요.
그렇죠.
자, 강한 회전샷.
자, 끝까지 스핀이
아, 끝까지 굴러갑니다.
딱 들어왔어요. 네. 어, 지금 첫 이닝부터 하이런
자, 이 공을 안으로 짧게 시도합니다.
아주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아주 감각이 좋은데요.
그리고 다음 공은 밖으로 돌리는 포지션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코너 돌아서 짧게.
짧게 맞아줍니다.
아, 괜찮아요. 지금, 어, 감각이 괜찮습니다.
꽤 들어섰습니다.
아, 코너를 아주 깊숙하게 찔렀습니다.
이적구의 위치가 아주 좋은 곳에 서 있는데요.
네.
제야의 고수들이십니다.
네.
리버스.
자, 득점.
이번 대회에 트란 선수의 리버스 샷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어, 좋을 수가 있습니다.
옆으로 돌리기 길게 시도하는 트란입니다. 득점.
자, 지금 뭐 트란 선수만 앞서고 있고 나머지 세 명 선수의 득점이 모두 같습니다.
예. 자, 안으로 길게 구사를 했습니다.
잘 만들어냈고요.
짧게
자, 코너 돌아서 네, 정확하게 밀고 들어갑니다.
연속 득점이 됐습니다. 밖으로 대회전 시도를 하는 트란입니다. 짧게 형성이 되면서 늘어집니다. 득점.
자, 현재로서는 가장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트란 선수고요.
사이그너 그리고 조재호 선수가 그랬고요.
네.
자, 밖으로 돌아서 이번에도 득점.
자, 다섯 개.
아,
자, 빨간색 공, 어, 틈이 살짝 보였어요. 네.
짧게. 자, 트란 선수가 확실히 전반전에 치고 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자, 끌어서 밖으로 길게 갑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트란 선수의 전매 특허인데, 네, 안지훈 선수도 군더더기 없이 만들어냈습니다.
예. 지금은 오른쪽으로 돌리는 밖으로 돌리기 길게입니다. 네, 연속 육 점 하이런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어, 자, 일단 선택한 대로 가죠.
정확하게 진입해줘야 합니다. 올라가는 공, 예, 들어갑니다.
잘 들어왔어요. 네. 자, 역시 처음 선택이 옳았습니다. 그대로 갑니다.
자, 이제 포톰 선수 육 점 남았고요. 임형묵 선수는 십 점이 남았습니다.
시간은 구 분. 뒤로 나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자, 사 연속 득점 안지훈 선수. 좀 전 이닝에서 육 점이었죠.
지금 두 이닝째 진행하면서 열 점째 뽑고 있습니다.
자, 임형묵 선수도 지금 한 자리 득점으로 떨어졌습니다.
어, 바로 들어가요. 자신이 있습니다.
네. 자, 다섯 개 연속.
될 가능성이 지금 생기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임형묵 선수, 안지훈 선수 중에 한 명 준결승 진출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죠.
네. 자, 네. 연속 득점. 자, 지금 옆으로 돌아서 지금 대회전.
자, 길게 돌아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삼 연속 득점이고요.
이제 포톰 선수 일 점 남았습니다.
아, 포지션이 잘 만들어졌죠.
자, 끌어서 대회전. 자, 바깥으로 돌리기.
바깥으로 돌리기. 네, 연속 득점.
자, 강력한 스트로크를 보여줄 것 같은데요. 되돌려치기.
자, 회전 버텨줍니다.
예.
네, 득점으로 갑니다.
부드럽게 되돌려치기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음, 정말 스트로크 연습이 잘 돼 있어야 되거든요.
바깥으로 돌아서 길게 갑니다. 자, 이 공 들어가면서 연속 넉 점.
네, 역시 그 집중력이 만들어내고 있는 다득점인데요. 지금
시간이 다 흘러, 흘러도 보통 선수의 공격은 계속될 수 있거든요.
네, 자, 공이 바로 보였습니다.
자, 리버스 엔드 벗어나는 것 같죠?
깜 벌어지네요.
예.
네. 자, 이렇게 되면서 가까스로 지금 꼴찌 자리는 면한 포툼 선수고요.
예. 자, 트란 선수가 선두, 안지훈 선수가 이 위로 전반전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본선 마지막 경기 두 명의 준결승전 진출자를 가리는 후반전 경기로 돌아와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